한국야구위원회 KBO가 지난 9일 2025 KBO 올스타 팬투표 1차 중간 집계 결과를 발표했는데요. 집계 결과 롯데자이언츠의 선수들이 5개 포지션에서 1위를 차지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KBO는 지난 8일 오후 5시를 기준으로 집계된 총 137만 2천여 표의 투표 현황을 공개했는데요. 롯데가 포함된 드림 올스타팀에서 롯데 선수들이 외야수와 중간 투수, 마무리 투수, 유격수, 지명타자 포지션에서 1위를 달리고 있었습니다. 롯데의 간판 타자 윤동희는 외야수 부문에서 65만 8,900여 표를 얻으며 1위에 올랐습니다. 윤동희는 올 시즌 53경기에 출전해 타율 2할 9푼 9리, 55안타를 기록 중으로 팬들의 뜨거운 지지를 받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롯데는 정철원이 49만 1,700여 표를 얻어 중간 투수 부문 1위, 김원중이 마무리 투수 부문에서 56만 1,500여 표를 얻어 각각 1위에 올라섰는데요. 유격수 전민재는 58만 5,100여 표, 지명타자 전준우는 55만 4,900여 표로 각 부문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 한편 최종 올스타 팬투표는 오는 2월 22일 오후 2시까지 할 수 있는데요. 팬투표 70%와 선수단 투표 30% 결과를 합산한 최종 베스트 12명단은 23일에 공개할 예정입니다.